행정안전부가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은행 영업점에서도 신청할 수 있다고 안내했는데요. 하지만 서울 시내 한 은행 지점에서는 은행원에게 묻지 말라는 안내문을 붙여 시민들이 혼란을 겪었습니다. 사 일 서울 홍제동의 K은행 지점 출입구에는 소비쿠폰 안내문이 부착돼 있었습니다. 안내문에는 신분증 지참하시고 동사무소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제발 은행원에게 물어보지 마십시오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는데요. 이로 인해 소비쿠폰 신청을 위해 지점을 찾은 일부 시민들은 발길을 돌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행안부 홈페이지에는 은행 영업점에서 신청할 수 있다고 명확히 안내돼 있는데요. 신용 체크카드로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받으려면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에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경우 카드사와 연계된 은행 영업점을 방문하면 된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예시로 케이비국민카드 고객은 케이비국민은행, 엔에이치농협카드 고객은 농협은행이나 농축협에서 신청 가능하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번 혼선에 대해 K은행 측은 지점에서 임의로 작성한 안내문이라고 해명했으며 지점에서도 정확한 내용을 알지 못해 벌어진 일이라고 사과했습니다.